안녕하세요, 연산동남입니다. 오늘도 플래티넘 가는 방송. 자, 지금 제 tier가 골드 1에 100포인트입니다. 자, 100포인트라는 말은 승급전. 빠르게 승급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로 마무리하고 다이아 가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네요. 자, 승급전이니까 제가 빡게임을 좀 할게요. 브라움 갈게요. 브라움 해야겠다. 퀄 좋은 마피아로 자, 승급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무리가 될 것인지 또 진흙탕으로 또 들어갈 것인지. 자, 제 롤 자명심에서 시작해보겠습니다. 실수해도 비난하지 말고 심해서 이겨봐요. 화이팅! 인베 갈까? 인베. 나이스. 좋아요. 나이스. 시작이 좋아. 콧바람이 절로 나오네요. 일단 오씨, 이거 무조건 나이스. 무조건이지. 이게 무리하면 안 되지. 오케이, 나이스. 바로 들어가 버리죠. 비전 빠지면. 그래.
까기가 살짝
나이스. 좋아, 어그로. Nice nice nice.
아, 진짜 안 것 같아.
너무 깊으면은 좀 위험할 것 같고.
이미지 덕분에
오케이, 이득 봤죠. 이 전령 싸움 한번.
근데
이거 뭐야?
아, 이런 거구나.
살려주세요. 아, 이거 동선 망했는데. 살려주세요. 살았어. 살았어. 와, 대박. 어그로 제대로 걸렸다. 와. 오. 와. 와. 안 돼. 오케이. 바론 간다. 와, 빠르다.
진짜 깜빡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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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오, 오.
이거 나이스. 나이스. 대박. <laughs> 와, 이거를 바로 <laughs> 뺏고. 아, 나도 너무 잘한 것 같은데. 와, 미쳤다. 아, 근데 걔가 없는데, 루시안이. 그래, 밀자, 일단. 일단 다 막았어.
와, 이 정도면 나 뒷배가 절대로
내가 다 막았다, 다 막았어. 진짜. 여러분 인정하죠? 이거 다 제가 다 막았습니다.
난 열심히 했는데 네가
야, 가자, 가자, 가자.
정말 못했을 뿐이야.
그렇지. 끊었죠, 끊었죠. 내가 몸으로. 그렇지. 야, 루시안. 이 업어 키운 보람이 있네. 역시. 루시안님께서 저를 플레 길로 안내를 해주시네요. 일로 가면 된다. 이렇게. 이리 와라고. 아, 정말
좀 받고 왔네, 진짜.
고맙네요. 고마워. 뭐 있나? 나이스. 먹었다, 시바나가. 나이스. 와, 침착했다. 이야, 됐다. 끝났다, 게임. 아, 조합의 승리다, 이건. 아니, 이거는 그래도, 아, 부숴줘, 부숴줘. 부탁할게. 나이스! 와, 드디어 왔다. 와, 수고하셨습니다. 이 푸른, 이 에메랄드빛 얼마만인가 왔습니다. 드디어 연산동남이 플래티넘. 다음 시즌은 다이아다. 또 만나요. 안녕.